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씨알쌤입니다. 자, 오늘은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라는 최승호 선생의 시를 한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먼저 그대로 들어가 보시죠. 어, 일단 제목 먼저 봐야 되는 거 알고 있죠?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 여러분, 여기 의가, 의가 우리 보면은 어, 관형격으로 쓰일 때도 있고 소유격으로 쓰일 때도 있고 동격으로 쓰일 때도 있고 어, 의라는 조사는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어떤 의미로 쓰였을까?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 했을 때 어, 내 영혼이 북가시나무를 꾸며준다든지 아니면 내 영혼이 북가시나무를 소유하고 있다든지 이런 개념은 아닐 거라는 느낌이 오시죠. 그럼 여러분 여기 의는 뭐로 쓰였을 확률이 높겠다, 동격으로 쓰였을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 뭐가 되냐면 내 영혼이 북가시나무다 그 얘기지. 내 영혼은 북가시나무다. 자, 무슨 구조가 만들어져? A equal B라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아, 비유가 쓰였구나. 아, 말하고자 하는 원관념은 뭐구나? 원관념은 내 영혼이구나. 이게 원관념이야. 내가 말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내 영혼을 무엇에 빗대고 있구나? <coughs> 북가시나무에 빗대고 있구나. 보조관념이구나. 요렇게 잡으셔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아, 어, 나무에 북가시나무는 뭐 목재가 붉어서 그렇게 부른다고 그러는데 뭐 그 나무의 종류가 뭔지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아, 이 사람은 자기 영혼을 나무에 빗대어서 설명하고 있구나. 그러면 자기 영혼의 어떤 상태를 나무에 빗대어서 설명하고 있을까? 요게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독해해야 되는 내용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A equal B의 구조를 가졌기 때문에 비유 중에서도 뭐가 쓰였다? 은유가 쓰였다라는 거. 그리고 내 영혼이라는 추상적인 관념적인 것을 나무라는 구체적인 자연물로 빗대어 놓고 있을 때 우리는 또다시 어떤 표현 기법이 쓰였다고 이야기한다. 추상의 음, 구체화, 추상의 뭐 구체적 형상화 라는 표현 기법이 쓰였구나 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음, 요즘에 이제 올해 이비에스 교재에서는 천양희 시인 같은 경우가 이렇게 자기 마음의 상태를 어떤 구체물에 빗대는 이런 표현들이 대단히 많이 쓰는 시인이었었잖아요. 근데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라는 시도 이렇게 자기 마음의 상태, 자기 영혼의 상태를 구체물로 빗대어서 설명하고 있구나, 아, 비슷하구나, 이렇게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본문 가봅시다. 하늘에서 새 한 마리 깃들지 않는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를 무슨 무슨 주위의 엿장수들이 가위질한 지 오래되었다. 자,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를 어, 무슨 무슨 주위의 엿장수들이 가위질했대. 그럼 여러분 여기 여러분 앞부분에서 우리가 시를 읽을 때 잡고 가야 되는 거, 반드시 기억하고 가야 되는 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먼저 잡아봐야 되잖아. 어떤 상황인지를 알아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지. 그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고 어떤 정서를 드러내는지를 확인하면서 시의 독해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앞부분에서는 상황을 잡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항상 말씀드렸단 말이야. 여기 지금 여러분 상황이 제시가 된 거지. 상황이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마이너스다 라는 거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마이너스의 첫 번째, 뭐 새가 한 마리도 깃들지 않았어. 나무에는 새가 막 깃들어야 돼. 그런데 거기에 새 한 마리 깃들지 않았다는 건 대단히 어, 생명이 사라져버린, 대단히 불모적인 뭐 이런 느낌을 준단 말이야. 그래서 아, 참 마이너스구나. 이 나무의 상황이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새 한 마리 깃들지 않는 그 북가시 나무에 자, 어떤 일이 일어났어? 어떤 일이? 무슨 무슨 주위의 엿장수들이 막 가위질을 했어. 여러분, 요거는 왜 새가 한 마리도 깃들지 않는지의 이유에 해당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어, 뭐 한 거야? 나무가 있었어. 나무가 있었는데 이 가위를 들고 가위를 들고 엿장수들 뭔가 이렇게 막 소리 나면서 엿사려, 뭐 사려, 뭐 사려, 내게 좋아요 이렇게 외치는 그런 장사꾼들이, 장사치들이 이 가위질을 막 다 해버린 거지. 그러니까 나무가 이게 이파리가 무성해야 새들이 와서 깃들 텐데 이파리가 하나도 없어진 상태가 돼버렸다 그 얘기야. 그래서 마이너스다. 이해되셨죠? 그런데 이렇게 막 나무를 막 무자비하게 폭력적으로 막 가위질을 했던 막 목소리를, 여기 엿장수라는 거 막 소리 높여 외치는 사람들이 말해. 그럼 이 엿장수들이 어떤 엿장수들이었냐? 어떤 엿장수들 여러분? 주의의 엿장수들이었던 거야. 주의. 여러분 요거 이념, 이데올로기라고 우리가 이데, 이데올로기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제 무슨 무슨 주의죠. 그럼 이 무슨 무슨 주의 또는 이념, 이데올로기 이런 말이 나오면 음, 사실 요 단어는 굉장히 철학적이고 어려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등문학 과정에서는 그냥 어느 정도 선까지만 이해하고 가시면 되냐면 어, 그 사회를 지배하는, 그래서 그 사회에 살아가고 있는 공동체 구성원들을 지배하고 있는 어떤 커다란 가치관, 이상적인 생각, 이것이 이념이다, 이데올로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것도 너무 어렵다 그러면 조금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우리 지금 여러분 북한은 사회주의를 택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뭐 현실이 그런 거랑 무관하게 본인들이 표방하고 있는 자기 국가 공동체가 공유하고 있는 가치관을 뭐라고 놓고 있는 거야? 사회주의. 아, 우리는 모든 구성원들이 평등해야 돼 라는 사회주의 사상에 자기 이념의 기반, 어, 자기 가치관의 기반을 깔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국가 공동체의 기반을. 그러면 고, 그걸 이제 우리가 사회주의라고 얘기하고, 우리 남한은 좀 다르죠. 우리 대한민국은 어, 그 사회주의에 반해서 자유주의 또는 민주주의 라는 이념을 우리 대한민국 남한에 살고 있는 공동체들은 그 모든 개인들이 그 기반의 가치관의 그 기, 기, 아주 기, 기저에 그 밑바닥에 어, 우리는 자유가 중요해, 어, 민주적인 게 중요해 라는 관심, 그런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잖아. 어, 그게 기본적으로 이념이고 주의고 이데올로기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 문학 작품을 독해할 때 이데올로기라는 표현이 나오거나 이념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이 두 가지를 얼른 훅 떠올리시면 됩니다. 그거 말고도 이런 주의는 대단히 많아. 대단히 많지만 우리 현대사, 한국 현대사를 지배했던 이념은 뭐냐? 주의는 뭐냐? 그러면 사회주의와 민주주의다. 뭐 사회주의와 자유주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개 때문에 뭐가 일어난 거야? 결국 전쟁이 일어났죠. 전쟁이 일어났고 또 그리고 분단이 왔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주의하면 중요한 건 그거다. 요 민주주의, 사회주의 막 갈등하고 그랬던 거. 그리고 이게 이렇게 북한과 남한이 서로 다른, 그러니까 말하자면 주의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 사회주의와 민주주의 뭐 이렇게 가지고 있다고 친다면 두 개를 명확하게 갈라서 땅덩어리가 딱 갈라졌으니까 사람들의 생각도 그렇게 완벽하게 갈라져 있고 그렇게 뭐 단일화되어 있는 그런 상황은 또 아닌 거지. 그러니까 어, 남한에서도 계속 그 이념 싸움이 있었던 거야. 계속 색깔론이 있었고, 여러분 정치를 보면 막 이 독재 권력에서 뭐, 뭐 이렇게 색깔론이라고 얘기하죠. 조금 정권에 반대하는 이야기를 하면 너 빨갱이야, 뭐 이런, 너희 사회주의 사상이야, 뭐 이런 식으로 매도해가지고 감옥에 집어넣기도 하고 고문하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단 말이야. 또 소설가들이, 시인들이, 문학가들이 자유롭게 어떤 창작을 했을 때 그 창작된 작품이 뭔가 그 정권의, 독재적인 정권의 마음에 맞지 않으면 딱 이제 빨간 딱지표를 딱 붙여가지고 뭐 금서를 만들어 버린다든지, 뭐 출판을 못되게 만들어 버린다든지, 뭐 이렇게 막 자꾸 이렇게 색깔을 부여하고 그래서 개인의 어떤 자유를 억압하는 도구로 이 이념을 활용하기도 했던 거죠. 어디에서? 남한에서. 북한에서는 안 그랬을까? 마찬가지로 그랬겠지. 북한에서도 사회주의 사상을 딱 기반으로 깔고 뭔가 자유를 외치는 어떤 문학가들의 움직임이 있었다면 그거를 또 색 딱지를 딱 붙여가지고 어, 막 잡아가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주의, 이념이 너무 강한 사회는 굉장히 경직된 사회가 되어버리는 거죠. 이것, 이걸로 개인의 개성이나 자유를 억압하는 도구로 활용을 하게 된다, 그 얘기예요. 그렇게 당하고 있는 중인 거야. 이 시적 화자가. 그걸 나무의 상태에 빗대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이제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엔 가지도 없고 잎도 없어. 왜? 가위질 당했으니까. 있는 것은 흠집투성이의 몸통뿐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부정적 현실, 그리고 이 현실이 나타난 이유 다 정리되셨죠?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에 사용된 표현법들 이해하고 가셨을 겁니다. 상처 입은 내면은 흠집투성이의 몸통뿐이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어, 이 어구를 통해서 표현이 됐죠. 이런 내면 상태 때문에 깃들지 않는 새는 플러스 마이너스, 아, 아마도 플러스겠구나. 순수 혹은 자유 등의 아, 이 인간이 누구나 지향하는 가치, 평화라고 해도 괜찮아요. 이런 것들이 될 거예요. 근데 그게 모두 다 사라져버린, 아주 황폐해져버린, 자꾸 누군가가 나한테 어떤 이념의 색깔을 입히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순수하지도 못하고 자유롭지도 못하고 평화롭지도 못한 상태에 처해져 버린 내 영혼의 상황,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구나라는 걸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보시죠. 허공은 나의 나라. 거기서는 더해 입을 것도 의무도 없으니. 자, 이념, 무슨 주의는 막 의무를 강요해. 너는 어, 예를 들어 너는 남한에 살고 있잖아. 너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은 자유주의 국가잖아. 그러니까 너는 조금이라도 평등을 주장하면 안 돼. 뭐 이런 다 의무가 되는 거지. 그리고 해 입을 것도 어떤 해를 끼치지 않아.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하나도 없는 게 어디야? 허공이야. 그럼 허공은 플러스 마이너스? 아, 플러스구나. 그리고 여기 해를 입을 것도 없고 의무도 없다는 것은 뭘 의미한다? 이념의 강요가 없다라는 걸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잡으실 수 있는 겁니다. 됐죠? 죽었다 생각하고 사라진 신목의 신의 나무죠. 신나무의 향기를 맡으며 밤을 보내고. 자, 화자에게 삶의 지표가 되는, 뭔가 지향해야 되는 가치가 되는 게 뭐로 다 나와 있다, 여러분? 어, 신의 나무. 어, 그 신의 나무는 향기를 내뿜어. 향기를. 그런데 이 이념의 엿장수들이 막 가위질을 한 현실 속에서는 사라져버려. 사라지고 없는 거죠. 그런데 그게 언제 나타나? 그 향기가 밤에 나타나. 그러면 그 향기를 이렇게 황홀하게 맡고 있는 중인 거지. 그죠? 어, 그런 막 그 향기를 뿜어내는 이 나무가 가장 정말 풍성한 생명력을 내뿜어내는 그 상태. 그게 이제 신목이라고 표현이 된 거지. 그리고 어, 이 향기를 맡으며 밤을 보내고 있는 중인 거야. 어, 지친 영혼이 스스로를 향한 위로가 구체적 행위로 형상화된 어구가 그래서 신목의 향기를 맡는 거죠. 신목의 향기를 맡으면서 아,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는데 나도 저렇게 되고 싶어. 이렇게 자기를 위안하는 거지. 자루 저렇게 되, 되, 되는 것으로 아, 내가 인내하다 보면 나도 저렇게 갈 수 있을 거야. 뭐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생각들을 하면서 밤을 보내고 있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구 번 별표입니다. 밤은 플러스로 해석해야 돼, 마이너스로 해석해야 돼. 선생님이 요거 시험을 쳐봤더니 많은 친구들이 밤을 그냥 어, 우리의 편견에 맞춰서 어, 마이너스야 이렇게 그냥 해석해버린 경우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밤은요, <clears throat> 흠집투성이의 몸통뿐인 북가시나무가 신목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념의 강요가 없는 이상적 세계를 생각하며 위로받는 시간이다. 마이너스다 플러스다 플러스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어, 수능이 출제가 됐다 그러면 밤 가지고 선택지가 만들어졌을 확률이 높죠. 이런 시어들은 맥락을 보면서 특히 바로 앞에, 바로 뒤에 맥락이 가장 중요하지. 함축적인 의미를 결정할 때는 앞뒤 맥락을 보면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정확히 잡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위로의 시간인 거야. 그렇게 밤을 지냈단 말이야. 그랬는데 깨어나. 그러면 다시 국도변이야. 국도변에 서 있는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 이제 또 어떻게 될 거야? 깨어나서 국도변에 서 있으니까 국도변에 또 다시 차들이 막 지나가고, 그리고 누군가가 와가지고 낮에 누군가가 와가지고 또 무슨 무슨 주위 엿장수들이 뭐 이렇게 하겠지. 그치? 그런 거야. 봐라. 귀 있는 바람은 들었으리라. 원치 않는 깃발과 플랜카드들. 자, 뭐야 이거 다? 주의. 무슨 무슨 주의. 다시 말해 이념. 이념을 상징하는 거지. 그 플랜카드들이 내 앙상한 몸통에 매달려 나부끼는 소리, 그 뒤에 내 영혼이 소리 죽여 울고 있는 소리를. 자, 어, 바람이 아마 귀가 있다면 내 울음소리 들었을 거야. 그리고 내 울음소리를 파묻어버리는 플랜카드들이 나부끼는 소리를 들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서술어가 지금 어디가 있는 거야? 여기. 서술어가 앞으로 빠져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에 무슨 표현법이 쓰인 거야? 네, 도치법이 쓰인 거죠. 귀 있는 바람이 들었을 거래 의인법 쓰여 있는 거, 의인법 쓰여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됐죠? 아, 십일 번 봅시다. 순결한 영혼을 억압하는 정치적 구호들을 상징하는 어구, 뭐라고? 원치 않는 깃발과 플랜카드들 되는 거 이해되실 겁니다. 됐죠? 국도변의 함축적인 의미, 그럼 여러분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인 거지. 왜? 원치 않는 깃발과 플래카드들이 막 나부끼고 있는 곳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온갖 이념이 난립하는 현실 공간 마이너스 의미를 갖게 되고, 따라서 대립되는 시어 뭐가 되는 거야? 앞에 있는 허공이 된 거죠. 허공은 나의 나라, 신목의 향기를 뿜어내는 그 허공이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 봄기운에 대장간의 낫이 시퍼런 생기를 띠고 톱니들이 갈수록 뾰족하게 빛이 나니 살벌한 몸통으로 서서 반역하는 내 영혼의 북가시 나무여. 자, 내가 나무야. 내가 나무인데 낫이 생기를 띠고 톱니들이 뾰족하게 빛이 나. 그러면 여러분, 이 낫과 톱니들은 나무에게 뭐 하려고 오는 거야? 베어버리려고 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보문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체크하셔야 되죠. 마이너스로 체크하고 화자의 순수한 영혼을 위협하는, 내 영혼을 위협하는 세력을 상징하는 게 뭐다? 대장간의 낫과 톱니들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비로소 이제 뭐 하기 시작했다? 화자의 태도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후반부로 왔으니까 이제 화자의 태도가 드러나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살벌한 몸통으로 서서 뭐야? 키워드가 이거야. 반역하고 있어. 반역. 난 싫어. 난 절대로 잘려나가지 않을 거야. 날 지킬 거야. 뭐 이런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저항의 의지를 드러내는 그런 문장이 나왔고요. 자, 화자의 태도 그래서 뭐다? 자신의 순수한 영혼을 지키고자 하는 저항의 의지다라는 얘기고요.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여 이랬단 말이야. 자, 여기 뭐뭐이여, 뭐뭐이여, 뭐뭐 이시여가 나오면 호격 조사 중에서도 뭘 만들어낸다? 영탄적인 어조를 만들어낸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거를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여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음, 이게 무슨 어조니? 라고 물어봤을 때 말 건네는 어조예요 라고 이야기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 안 됩니다. 왜 안, 왜 안 되냐면 어, 북가시나무가 청자가 아니야. 화자야, 화자. 아, 화자의 내 영혼이 화자라고 친다면 어, 내 영혼의 그 상태를 의미하는 보조관념이 북가시나무잖아. 그러니까 이게 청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 건네는 어조 안 되는 거고요. 여가 쓰였기 때문에 영탄적 어조라고 이야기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말 건네는 어조가 되려면, 자, 여기서 여러분 놓치면 안 되는 거, 말 건네는 어조가 되려면 그냥 호격조사만 보면 안 되고 그 호격조사가 청자를 만들어냈는지 청자를 만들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 건네는 어조 아무렇게나 막 이거 무조건 호격조사 있었으니까 말 건네는 어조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다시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는 뭐다? 화자다. 화자가 자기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마지막입니다. 잎사귀 달린 시를, 과일을 나눠주는 시를 언젠가 나는 쓸 수도 있으리라. 초록과 금빛의 향기를 뿌리는 시를 하늘에서 새 한 마리 깃들어 지저귀지 않아도 역시 도치로 마무리가 됐죠? 어, 시적 여운 남기는 거 여러분 느낌 오실 겁니다. 서술어가 앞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끝나지 않은 느낌을 주는 거지. 그치? 자, 보십시다. 잎사귀 달린 시, 과일을 나눠주는 시, 초록과 금빛의 향기를 뿌리는 시를 내가 쓸 수 있을 거래. 언젠가 나도 내가 반역하고 이 자리에 딱 뿌리 잡고 앉아가지고 이 대장간에 낫, 톱니 이런 거 막 자르려고 오는데 견디고 있다면 그럼 난 이런 시를 쓸 수 있을 거야 라는 소망을 드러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뭐야? 잎사귀가 달려있고 과일이 달려있고 초록과 금빛의 향기를 뿌린대. 그러면 이건 다 뭐야? 아주 순수하고 그리고 풍요로운 잎사귀, 과일 이런 게 갖고 있는 의미잖아. 순수하고 평, 아주 풍요로운 의미를 담은 시를 내가 쓰겠다, 쓰고 싶다 라는 소망을 얘기한 거지. 그치? 요 소망이 가장 중요한 거야. 이 화자가 이 부정적인 이 엄혹한 현실 속에서 바라고 있는 소망이 뭐냐? 그러면 순수한 시를 쓰고 싶은 거야. 생명력이 왕성한 그런 시를 쓰고 싶어 하고 있는 중이지. 그런 시를 쓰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어? 견디고 있어. 그렇다라는 얘기를 한 거야, 이 시는. 이해되셨죠? 자, 디귿에 사용된 표현법 뭡니까? 여기 봐요. 초록과 금빛이 향기를 뿌린다 했을 때 여러분, 어, 원래 감각을 자극하는 건 뭐야? 원래 감각을 자극하는 건 향기를 뿌리는 거죠. 그쵸? 향기를 맡은 거야, 향기를 맡은 거. 그러니까 후각이 먼저 있어야 돼. 근데 이 후각을 뭐로 바꿔놨어? 초록과 금빛이라고 그 향기가 도저히 가질 수 없는 색깔을 부여했잖아. 시각으로 바꿔놓은 거죠. 감각의 전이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초록과 금빛이 향기를 뿌렸다 그러면 초록과 금빛이 먼저 있었던 게 아니라 향기가 먼저 난 거야. 그리고 그 먼저 그 난 향기를 초록이라는 시각 이미지로 바꿔놨다 그 얘기인 거야. 이해되셨죠? 그래서 후각의 시각화라는 감각의 전이, 다시 말해 공감각적 표현이 나타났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또 십구 번도 중요하겠다. 기역에서 디귿까지를 통해 드러나는 시의 보조관념은 뭐구나? 시를 자꾸 무엇에 빗대고 있구나. 잎사귀, 과일, 향기 이러는 거 보니까 아, 나무에 빗대고 있구나라는 거 여러분 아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했던 거야? 순수하고 풍요로운 의미를 담은 시를 나무에 빗대어서 이야기하고 있구나라고 읽어나간 거죠. 이 시의 주제가 그래서 여러분 별표 세 개 하시고요. 이제 정리가 되는 겁니다. 부정적인 현실, 이 부정적 현실 뭐였어? 이념의 폭력이 난무하는 현실, 이 폭력적인 이념이 개인을 난도질하는 그런 현실 속에서 순수와 자유의 가치를 지닌 또는 풍요로운 생명력을 가진 시를 쓰고자 하는 의지. 자, 여러분 어디서 잡았어야 돼? 여기서 잡았어야 돼. 네, 시를 쓰겠다, 시를 쓰고 싶어하는 그 바람, 그걸 놓치셨으면 어, 굉장히 중요한 주제와 관련된 독해를 놓치신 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시 독해할 때 중요한 점, 뭐 중요하다? 아, 최종 마무리 부분에 나타난 화자의 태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뭐 만들기 때문에? 주제를 만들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여러분, 어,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라는 시를 통해서 우리 독해 훈련을 한번 해본 거죠. 어떻게 읽어야 되고 함축적인 의미는 또 어떤 표현법들이 쓰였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좀 찾아보실 수 있어야 되고요. 또 앞부분에서 상황을 잡고 그 상황에 대해서 화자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를 뒷부분에서 잡는 것, 특히 어디? 가장 마지막 부분에서 화자의 태도를 정확하게 잡는 거 대단히 중요하고 필요한 태도다라는 거 여러분 독해할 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승호의 내 영혼의 북가시나무라는 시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